그 글을 쓰는데 그 마우스가 이상이 있는가, 아주 중요한 내용은 싹 빼고 말이요. 다른데 내가 글을 올리는 게시판 여러 군데 어떤 놈이 내 아이디를 뒤다보고서 와서 싹 고치지 않았으면, 내 원본은 이거 비공개로 해놨거든. 비공개로 해놔서 여긴 못 들어왔을 거라. 여긴 못 들어왔기 때문에 이 원본에 요 중요한 내용만 원본에 있고 다른 데 싹 요거만 빠지고 말하자면 우익 매국노 새끼들한테 유리한 말이 되게끔 이 글이 작성되었다, 이런 말씀이지요. 요 정신 차려라. 젠더 미트만 찾아 사내 잡는 자본주의 폐해다. 남쪽 사람들아. 안 그러면 말하자면 이북한테 먹힌다. 앞술에 돌아가면 뒷술에 쫓아오면 거울이라 하는 경고다. 나라를 지키는 건 남성이다. 여성은 전공의 전리품, 공 있는 전사에게 나누어 준다는 거고, 이 탈레반 이 하는 행위가 그렇다, 이런 말씀이야. 암탉이 울면 나라가 망한다는 것을 카불 괴뢰 정권, 괴뢰 정권, 가니 정권이 무너졌잖아. 정권의 붕괴를 본보기로 보여주는 거다. 요게 싹 빠진 거예요. 요게 싹 빠지고 요 꼭대기 꼴면 이게 알갔어? 요까지 하고 또 요 밑에 통일이 되어도 북한 앞으로 통일되기 쉽지. 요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요거 빼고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 빼먹고서 완전 말하자면 나를 말하자면 이북 추종 세력으로 몰아제키는 그런 글로 이 글이 말하자면 구성되게끔 인식되게끔 요 따위 수작을 어떤 놈의 새끼가 했는지 모른다. 이게 마우스가 그랬던 마우스가 이 귀신이 붙었다 할 수밖에. 그래서 한 군데만 그렇게 글이 올라갔다 하면 말하자면 그거 무슨 내가 실수를 해 그렇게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내가 올리는 데마다 페이스북까지 다 그렇게 싹 글을 빼어 돌렸다 하면 내 아이디나 내 저 그거를 다 뒤다본다는 게, 내 말하자면 비밀번호나는 물론하고 내 정보를 다 인터넷상 내 정보를 다 뒤다보고 그거만 싹 빼치우고서 요 매국노 새끼들이 자기네들 우익노무 새끼들이 유리한 방향으로 이 글이 작성돼 그래서 나를 매도하려고 호다고 그렇게 말하자면 내 아의 글을 말하자면 꾸몄는지도 모른다. 꾸몄는지도. 사악한 놈의 새끼들. 송악한 놈의 새끼. 아프가니스탄이 이 한 마리가 이렇게 왼쪽 발을 내밀고 있는 형국이야. 그 위장술 보는 벌거지, 잎사귀 벌거지가 이렇게 어느 땅바닥이나 나비 같은 게 붙어 있는 형국이. 그럼 저짝에서 이짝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볼 적엔 중국이란 나무에 이렇게 나무가지에 이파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있는 형국이거든. 이렇게. 응? 나풀거리고. 이게 뭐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거. 이상한 나라라고 이게 아주. 그러니까 이걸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아프가니스탄, 아, 북한이스탄, 이스라는 건 이다라는 뜻 아니야. This is a 북. 난 가방끈이 짧아서 영어는 할 줄 모르지만 그 정도는 내가 얼른 이해를 한다 이게. 아, 북한이스탄.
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지역, 어느 곳, 땅 이런 뜻이고, 그냥 원자탄, 핵무기, 폭탄 이렇게도 말이 된다. 이게 북한에 뭐 있었다, 뭐 원자탄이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 우리나라 말과 연결해서 연관지어서 이것을 잘 해석해 볼 것인가. 이것을 우리는 잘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말씀. 아, 그냥 아프다, 아프리카 하는 식으로 아프다 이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고통받는 땅이라고 이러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아프가니스탄, 아, 그 북한이라 비슷한 나라다. 아, 북한과 거긴 비슷한 땅덩어리다. 탄이라는 건 그 지역 땅을 말하는 거야. 그런 뜻이 숨어있고 내재되어 있는 곳이 바로 아프가니스탄이다. 아, 북한, 이게 북한 남한하는. 그래서 그 북한이 결국, 아프가니스탄이 결국 탈레반이 20년 항쟁 끝에 전쟁에 승리해가지고 다시 그 재집권에 그 땅을 차지한 건 아니에요. 그럼 탈레반 전사들이, 무자하던 탈레반 전사들이. 그렇다면 이북의 특수부대를 갖다 무자하던 탈레반 전사로 비유한다면 남한을 공격해가지고 집어먹는다는 뜻 아니야? 결국은. 뭐 거기 그 정권, 뭐 김정은 정권을 훌렁 뒤잡아 엎는다 그런 뜻이 아니라 그 사상무장 얼마나 철저하게 가질 테서, 아, 북한이 있었다는 북한을 훌렁 뒤잡아 엎고 뭐 남한이 이렇게 통일을 웃기지 마라. 그렇게 올릴 수가 없는 거야. 지금 현실적으로 본다 하면. 남한은 자기 남쪽만 지키기에 급급해가지고 말하자면 미국 양키고 털어와서 지켜달라 그러고, 양키가 이 국익, 자기네 국익이 없으면 절대 여기 와서 지켜주질 않는다 이런 말씀이요. 우리나라가 그놈들이 순망치 않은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고 외놈하고 양키놈들이 입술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요. 그래가지고 중국을 대항하는 전초기지 역할을 하고, 그 전쟁을 하더라도 그러잖아. 내 땅에서 하는 게 아니라 남의 나라에서 가서 전쟁을 하게 되면 피폐해, 땅이 피폐해지지 않는다. 결국 뭐야, 우리나라는 그래 전쟁 마당 돼가지고 청일전쟁, 노일전쟁, 온갖 전쟁 다 여섯 개 말하자면 근대 역사를 본다 할 것 같으면 겪어서 우리나라, 우리 땅만 피폐해진 거 아니야. 그만큼 말하지 군사적 요충지일 수도 있다 이런 뜻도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중요한 내용의 글을 그렇게 쏙 싹 빠먹고 귀신놈들은 마우스를 조정, 그럼 마우스 중간에 그렇게 조정을 있고 쏙 빠지고 조정해야 되느냐 이런 말씀이요. 이렇게 마우스를 한번 쫙 떠가지고서 다른 데로 글을 옮겼는데 이렇게 정신 차려 라 젠더 미투만 일삼어 새끼는 이 남한은 자본주의 폐단 놈의 새끼들아. 어? 압수레가 뭐예요? 아프가니스탄 뜻하는 거 아니야? 돌아가면 넘어져 전차집어 후처지감이란 뜻이요. 말하자면 교론수 제115번. 압수레에 <laughs> 돌아감 넘어짐 뒷수레에 말하지 쫓아오는 수레에 거울을 하라는 경고다. 이 그놈 넘어진 이 그대로 말하자면 우리는 경고 받으라는 뜻 아니야. 그래서 북한이 그렇게 말해 움직일 수 있으니까 미군만 철수하면 그만 뭐 제3번째 대만이 아니라 뭐 한반도 조선반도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 아프가니스탄. 그 말이 그렇게 되죠. 아, 북한이스탄. 그 다음 북한이스탄이야. 북한을 가다가 확, 응? 탈레반 전사가 확 뒤잡아 엎어. 북한 특수부대가 그냥 확 일어나가지고 확 뒤잡아 엎어. 이 썩을 놈의 새끼들. 아, 이렇게 된다 이런 뜻으로 여기서 강론했는데 왜 저들이 마음대로 그래 그렇게 간이 정권 그 돈 가지고 도망간 놈 그놈 그 힘없이 붕괴를 시키잖아. 그렇게 그 부패 정권들 다 무너지게 돼 있어. 납정도 부패 정권 자기 권리만 찾고 의무를 다 하지 않고 고령사회 되는 거 봐. 여성들이 종자 바친다는 사람 생기는 씨종자 바치 종자반 역할을 아니하고 권력만 찾아대고 젠더니 미투니 해니 뭐 성추행 성폭력 이런 거 사내들은 지금 뭐 다치부터 환장하는 이런 광분하는 이런 사회 이런 날에 남자 알기를 우습게 하는 사회 남자가 뭐 다 중요한 건 다 지키고 고소해주고 방어해주는데 그렇게 잡아먹기 환장하는 날에 이 나라가 옳게 될까요? 어떻게 이렇게 말하면 다 자빨로 모를 거 아니야, 이 썩을 놈들이. 그 위에서 육주 문자가 저절로 나오는 게 이 위선자 놈들 때문에. 반드시 다 망하고 말 거야. 전 다 챙겨 다 죽이고 말 거다. 너희들 다 살 생각 마라. 썩을 놈 새끼들. 이 아주 중요한 글 내용을 그렇게 싹 빼쳐먹고서 나를 아주 매도 해치우려고. 빨갱이로 매도 해치우고 좌빨로 매도만 해치우려고. 공정하게 내가 글을 써 올리는 거 아니야. 이거 한마디로. 그러니 그걸 싹 빼쳐? 이 씨발할 놈의 새끼들. 저절로 욕이 나오잖아. 에이, 욕 안 하려는데 항상 욕소리 나오잖아. 썩을 놈의 새끼들.